머리부터 발끝까지 너무 내게 눈이 부셔.
키는 제가 이제 180 조금 모자란 174고요.
조금 모자란?
몸무게는 제가 한 70 조금 모자란 61.
61.
조금 모자라네요.
오히려 찌고 싶어서 열심히 찌워가지고 제가 한번 64kg까지 찌워본 적이 있는데 콘서트를 하고 왔더니 하루 만에 2kg가 빠져 있었어요.
아, 은혁아 잠깐만. 너 혈액형이 뭐야, 혈액형이?
은혁 오빠 발이 너무 하얘요. 샌들 안에 스타킹 신었나요?
아니요, 지금 맨발 제가 피부가 조금 하얀 편이라서.
진짜 하얗다. 얼굴 자체가 하얘서.
원래 뽀얗잖아요, 그죠?
네, 메이크업을 좀 하얗게 하는 편이에요.
21호 쓰세요?
네. 21호, 21호.
아니 피부가, 야 피부 물
야, 물광 피부. 나 요즘 피부에 물이
아니 진짜 피부 뭐 하는 거야 도대체?
일단 1일 1팩 잘 씻고 팩도 매일 하고 물 충분히 마시기 2리터 이상.
안 마시잖아 근데.
나 근데 2리터 가까이는 마셔.
마셔?
어. 토마토.
토마토.
하루에 500g씩 먹어.
이건 웬 방울토마토예요?
마옹.
柔らかい日差しが
지난번에도 파란 머리를 했어요. 그래서 다시 이제 검은색으로 입혔어.
맞아. 네.
음악 방송 할 때가 됐는데 그걸 또 하라는 거예요. 그래서 또 했어.
또 했어.
그래서 탈색을 한 네다섯 번을 했어. 두피가 막 시뻘개지고 막. 그리고 전 알이 없어요.
건강하네.
전 라섹을 했습니다.
아, 라섹을 했구나.
네.
귓구멍이 커.
저 진짜로 제가 귓구멍이 커서 웬만한 이어폰이 그러니까 좀 잘 빠져요. 사실 이 달팽이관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이게 사실 많이 돌면 좀 많이 어지러워요.
넷, 다섯, 여섯.
야야야야야! 어지러워! 진짜 어지러워! 뿌잉. 뿌잉.
그래서 지금 귀 빨개졌잖아요.
저는 지금 완벽하게 제 자연, 제 코거든요.
위에 입술이 두껍고 아래 입술이 얇아.
맞아요. 그래서 제가 인중이 좀 그래서 좀 짧다라는 이야기를 좀 많이 듣거든요.
은혁 씨가 인중이 너무 짧아요. 그래서 막 얘기할 때 그 입술이 코에 자꾸 달랑말랑하는 게 너무 귀여워서. <laughs> 지금 달라 그러잖아요. 지금 달라 그래. 달랑말랑거려.
매력적인 입술 아니에요?
그리고 아침엔 더 도톰하다.
부어?
부어가지고.
화날 때 제일 많이 나와.
네. 뭐 집중할 때도 좀 입이 나오고.
혀를 내밀어서 코를 어머. 이거 코에 닿아요?
우와! 그냥 코끝에 닿는 거예요. 일단 뜨거우니까 좀 식혀서. 제가 뜨거운 걸 또 잘 못 먹어요. 그래서 위아래로 후후 불어 먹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는 그 휴대용 선풍기 있잖아요. 그걸 한 손에 들고 먹었어요. 이렇게. 왜냐면 계속 부니까 어지럽더라고.
2번 바닐라, 1번 코코넛.
똑같은 거에서 맛이 두 가지.
아, 코코넛 안 된대.
아, 이분 완전 킬링 파트네요.
네.
진짜 잘했네요. 저 은혁 씨죠?
네.
은혁 씨가 가성 진짜 잘해요.
네, 맞아요.
맞아요.
다른 멤버들 목소리를 과일에 비유해 준 거야. 나는 영한. 아, 내 목소리. 딸기, 딸기, 상큼해. 맞아, 내 목소리 상큼해.
여기 꾀꼬리가 한 마리 살아요.
살아요?
네, 여기 한 마리 살고 있어요.
키웠어요?
키우고 있어요. 맨날 이게 모이 주고. 목 디스크가 살짝 있고요. 춤을 좀 오래 춰가지고. 내 몸 진짜 예뻐. 몸 라인에 난 진짜 예뻐.
몸이 이쁜 거는 은혁 씨가 되게 많이 이뻐지신 것 같아요.
그러게 얼굴도 이뻐졌는데.
가장 아름다운 몸매가 어떤 기준을 말씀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최시원 씨하고 이제 은혁 씨가.
아, 그래요? 제가 몸 자체가 확실히 마르긴 했어요.
작죠, 그렇죠?
네, 체구가 작은 편이어서 정말 막 큰 근육질의 어떤 그런 남자가 될 수는 없고요. 자, 이번 앨범에 이제 의상을 제작하기 위해서 이제 피팅이란 걸 하잖아요.
사이즈를
사이즈 재는 거. <laughs> 저 같은 경우도 어깨를 이제 딱 쟀는데 이특 씨랑 동현 씨가 저보다 조금 더 많이 나온 거예요.
은혁. 빼요. 딱 빼. 딱 릴렉스한 상태. 은혁 43cm.
43.
43.
운동을 진짜 열심히 했을 때, 아, 여기가 좀 직각 좀 어깨에다가 어깨 라인.
와, 이게 장난 아닌데.
어깨에서 이 가슴 쪽 떨어지는 가슴 밑 쪽 여기랑 이 어깨 라인이 진짜 예쁜 스타일이죠, 제가.
딥 많이 했죠. 네. 아.
등넓이 8위!
8위!
8위?
은혁!
아, 진짜요? 아, 진짜로?
네.
여기서 제가 꼴찌예요?
그렇죠. 네.
그 작년 12월에 예, 갈비뼈 부상을 입었었어요.
부상 입으셨잖아요.
지금 연골 모양이 좀 틀어져서 이쪽 한쪽 좀 튀어나와 있어요. 그래서
뼈가 튀어나오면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병원 갔는데 이게 수술하기에는 또 애매한 그런 거라.
려욱 씨 허리가 몇이에요?
이거 안 맞을 것 같은데?
이거 26.
아, 26이에요.
은혁이 오빠 진짜 패딩.
26, 26. 아,
맞았어.
그냥 이렇게 치는 거 보니까 누군지 확인 좀 할게. 지. 일단 은행이 맞고.
어떻게 알았지?
맞아. 네 몸이 너밖에 없어. 몸이 얇은 게 너밖에 없다니까.
큰 옷 입고 왔는데.
아, 이거 몸매가 드러나는데?
아, 열심히 몸매.
은혁 씨가 34cm네요. 와.
은혁이가 다리에 자신감이 좀 생겼어요. 제모를 해서.
아, 제모 잘 됐네.
정확하게 한번 왁싱을 제가.
잠깐만요. 아, 예.
아니 얘는 몸이 왜 이래?
저 되게 뻣뻣해요.
몸이 왜 이래?
아, 잠깐만요.
이게 다야 돼가지고.
그래도
왼쪽 팔을 이 귀에 최대한 붙인다는 느낌. 이쪽 골반 내리고.
굉장히 성성목수인데요?
성성목수, 예.
허옇고.
피아니스트 거의.
아, 이거 사고 싶다.
2, 6, 5.
점프, 그렇죠.
동해 씨가요. 은혁이는 발가락이 예쁘다.
에? 뭐야?
너 발가락 그렇게 예뻐?
아, 한 번 얘기한 적은 있어.
아, 일본 투어 하면서 그러니까 리허설도 하고 그러니까 막 맨발로 걸어다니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발가락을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, 발가락이.
뭐야? 발가락 진짜 예뻐요.
나를 보며 웃어줘, yeah. 난 그걸로 충분해, yeah.